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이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무엇에 주의해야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 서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상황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또 오늘날 우리들의 상황에서도 어떤 우리가 잘못된 철학의 헛된 속임수에 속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늘 깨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볼 때, 그래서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이 성경적인 철학, 그래서 철학이라고 하면은 뭐 성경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반대되거나 뭐 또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철학이라는 것은 어제도 나눈 것처럼 여기서 이제 좁은 의미에서 철학이 아니라 세계관, 가치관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종교적인 사상도 포함하는 그런 넓은 의미에서 쓰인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날도 꼭 종교적인 사상이 아니지만 또 그런 철학들이 있고, 또한 그것을 뭐 이 그 배운 그 공부를 한 사람이나 하지 않은 사람이나 학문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어 모든 사람들이 자기 나름의 다 철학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생각, 철학은 그래서 이 생각하는 가치관인 것, 한마디로 내 생각을 게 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종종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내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많은 것은 대부분은 우리가 가진 생각의 틀에 따라서 내 생각이 판단과 심지어 논리조차도 그것에 따라서 움직여집니다. 예. 그래서 생각뿐만 아니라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감정도 어, 또 내 생각의 틀에 의해서 어, 움직여지고, 내가 의지하고 갈망하는 것도 내 의지도, 그래서 우리의 모든 정신현상과 또 그 정신현상에 따르는 우리의 행동도 다 나의 철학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사고 틀이 있단 말이죠. 그 틀이 잘못되어 있으면은 뭐 아무리 좋은 정보를 집어넣어도 정확하게 제대로 판단이 되지 않고 왜곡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의해서 어제도 나눈 것처럼 자꾸 이렇게 내 생각과 사고의 틀 자체가 깨어지고 바뀌어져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분명히 이 성경과 관련된 정보들을 내가 받아들이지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생각의 틀 자체가 바로 성경적인 틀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또 내가 세상의 그런 세속적인 그런 틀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게 되면은 성경 말씀도 오히려 왜곡해서 예, 금송아지 우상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왜곡해서 하나님의 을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생각에 따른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 왜곡해서 이렇게 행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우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쉽, 쉬운 문제가 아닌 것이 바로 우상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의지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을 결정하는 틀이 사실은 우상입니다. 그런 우상의 틀에 의해서 어, 결국은 우리가 우상을 찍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 할 때 그게 이제 주형 틀에 그 금속을 부어서 이제 만들어내죠. 이제 그래서 막 공장에서 이렇게 찍어내듯이 마치 우리가 이제 붕어빵 만들듯이 그런 것처럼 그 틀이 있는데 내 틀 자체가 바로 이제 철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 철학이 과연 이 성경에 따라서 내 틀 자체가 계속 바뀌어져 가고 개혁되어 가고 어, 있느냐, 우리가 그 부분이 바로 이제 성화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 앞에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틀에 따라서 내가 형성이 되어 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죠. 근데 이제 우상이라는 것은, 금송아지 우상이라는 것은 바로 반대로죠. 어, 내용물은 성경적인 것인데, 성경에 관한 것인데, 말씀인데, 그것을 내 틀에 따라서 찍어낸단 말이죠. 응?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형상에 따라서 만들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틀 안에 있느냐, 그게 바로 어, 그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칠 절 말씀에서도, 팔, 육 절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칠 절 말씀에서 예수 안에서, 안에서 뿌리를 받고 세움을 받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틀에 의해서 우리가 형성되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내 틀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왜곡해서 받아들이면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지만 나는 사실은 내 틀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두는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틀 안에서 내가 형성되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는 그 틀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틀이 아닌 것을 사도 바울은 철학과 헛된 속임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 성경 말씀에서 그래서 내 틀이 정말 바뀌어 가고 있느냐, 그 바뀌어 가고 있느냐를 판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내가 어, 일 년 전과 또 뭐 그 과거와 비교했을 때에 내가 틀이 얼마나 바뀌어져 가고 있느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에, 그러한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깨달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그 내가 가지고 있던 우상들이 깨어져 가고 있느냐, 우리가 이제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라는 말은 어, 라고 이야기할 때, 철학이라고 할 때 이제 모든 어떤 뭐 철학이나 인간의 지식과 관련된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뿐만이라기보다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이 동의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헛된 속임수인 철학을 우리가 이제 경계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헛된 속임수라는 게 뭐냐? 그 자체로는 이제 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인데, 예, 어떻게 보면은 그 내용들을 보면은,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잘못된 틀에 의해서 형성이 될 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뒷부분에 자세하게 나오니까 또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만, 오늘날 우리의 삶의 상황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이 적용해 봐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헛된 속임수라고 할 때는 앞에서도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이 이 장 사 절에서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그런데 교묘한 말이라는 게 설득력은 있는데 진리가 아닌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철학에 대해서 헛된 속임수다라고 할 때 헛된 속임수인 철학이 뭐냐?
실제로 진리의 해답을 주지 않으면서 마치 그 진리에 대한 해답을 주는 것처럼 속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우리가 세상에 여러 가지 사람들, 뭐 예수를 믿지 않아도 사람들 나름의 어떤 지혜와 지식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또 실제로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어, 그 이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정말 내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준다라고 생각하면은 큰 이제 속임수죠. 말 그대로 그게 속임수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많은 지혜와 지식이 있지만 어, 그것들이 어, 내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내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주지 못하는데 마치 그것이 다인 것처럼 예, 그렇게 예, 생각하고 살아가면은 그게 결국은 속임수죠. 음. 대표적인 것이 오늘날은 이제 오늘날에 이제 사실은 헛된 속임수인 철학의 대표적인 게 이제 자연과학과 관련된 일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연과학 자체는 뭐 문제가 아닙니다만, 이 대표적인 거로 이제 예, 그 진화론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무신론적인 관점에서 진화론이 무신론을 증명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과학계에서 진화론 자체는 뭐 그렇게 이제 학설을 가지고 그런 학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문제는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창조를 부정하는 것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이야기하면은 그때부터는 이게 이제 속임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그런 과학자들이 그런 식으로 속임수를 쓸 때가 많습니다. 예. 그 진화론이라는 과학이 그 생명, 생물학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예, 과학이 어떤 영적인 것이나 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줄 수 없는 것인데, 진화론이라는 과학은 그것이 과학이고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가 부정된다. 그것이 바로 무신론의 신학적인 어떤 종교적인 진리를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속임수란 말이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거기 그것을 설득력 있게 받아들이는 것은 음, 그 사람이 이제 그 과학의 분야에 있어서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명한 학자란 말이죠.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그 사람의 말을 이제 권위 있게 받아들이는데, 사실은 그 사람이 권위가 있는 것은 과학의 분야에 있어서 권위가 있는 것이지, 뭐 자기가 영적인 문제나 이 종교적인 문제나 더군다나 신앙의 문제나 구원의 문제나 이런 부분에서 권위를 가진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마치 자기가 그런 부분에서도 권위가 있고 잘 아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부정하는 무신론을 주장하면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속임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앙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뭐 아인슈타인은 유명한 과학자인데 뭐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뭐 이런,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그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이 진리가 아니다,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잘못된 논리죠. 그게 바로 속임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야구를 어, 잘하는 유명한 야구 선수가 축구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면 그 권위 있게 받아들입니까? 아니죠. 근데 오늘날은 이게 이제 예전 그 자연과학이 우상이 돼 있어요. 자연과학을 통해서 모든 인간의 지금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모든 물질 문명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예전에 누리지 못했던 우리가 많은 혜택들을 누리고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연과학을 종교처럼 받아들인단 말이죠. 그래서 뭐, 어? 그리고 또 뭐 축구를 잘하는 유명한 축구 선수가 야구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한다고 사람이 그 어떤 그것을 권위 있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인데 그게 마치 자연과학을 잘하는 유명한 과학자가 어, 신앙적인 문제에 대해서 뭐 신은 없다, 또 뭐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그게 이제 속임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그런 속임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 그 진화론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어, 진화론 창조를 부정하는 것과 논리적으로 연결되지 않는데 마치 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또 속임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그런 속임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게 이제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것은 그 자체에 있어서 어떤 권위 있는 말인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신앙의 문제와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에 관련된 문제로 이렇게 잘못된 논리적인 이렇게 도약을 하는 거죠. 널뛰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설득력 있게 하는데 사실은 이제 그 연결되는 논리 구조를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꽤 끊임없이 여러 가지 이제 계속 세상적인 정보들을 어, 뭐 티비나 뭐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삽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거, 그러다 보면 우리가 나도 알지 못하는 새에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내 틀이 만들어져 가게 되는 게 이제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 단순히 표면적으로 수박 겉핥기로 내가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면서 또 말씀을 가지고 내가 기도를 하면서 이 말씀에 의해서 내 틀이 이렇게 자꾸 형성이 돼야 돼. 그 말씀에 의해서 내 틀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도 단순히 내 생각 겉핥기로, 어, 수박 겉핥기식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 자체도 주님 앞에 다 내어놓고 그 성령님께서 그것들을 만져주시기를 소망하면서 고쳐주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영혼의 깊은 부분까지 주님 앞에 드러내어놓고 그러한 자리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의 가장 깊은, 그래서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결정하는 그 영적인 틀 자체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계속 이렇게 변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에 우리가 제대로 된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세워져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 칠 절에서도 세움을 받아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틀에 대해 의해서 세워져 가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내 몸, 그 내 모든 것을 세워주시는 그러한 건축가가 되셔야 되고, 그리고 성령님이 나를 세워주시는 바로 그러한 또 그 설계, 저기 인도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영혼의 설계도가, 내 인생의 설계도가 바로 말씀에 대해서 세워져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래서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앞에서도 이 장 칠 절과 관련해서 나오는 것처럼 내가 세움을 받아야 돼. 그래서 내가 세움을 받으려면 내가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내 온전히 드려야 되죠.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